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자, 민주당의 이 기 대표가 된 이재명이 이십이일 날 뭐 문재인을 또 예방한다, 아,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문재인 하면 이제 친문의 대통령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지금 민주당의 친문계는 거의 남아있지 않습니다. 씨가 말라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이재명이 문재인을 예방한다, 이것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백기투항을 받으러 가는 것이나 다름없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자, 한마디로 얘기해서 요새 뭐 김경수가 이제 복권되고 이래서, 어, 문재인도 지난번에 이제 영상 축하 메시지에서 은근히 자, 김경수도 있다, 뭐 이런 거를 시사하는 듯한, 아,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는데, 일기 때보다 더 확실하게 당을 장악을 해버렸죠, 이, 이재명이. 그래서 엉뚱한 생각하지 마라. 김경수에게 미련 품지 마라. 민주당에 김경수가 숨 쉴 공간은 없다. 뭐 이런 것도 이제 보여주면서, 아울러서 친문계들 일각에서, 당 안팎의 일각에서 뭐 김경수에 대해서 기대를 건다든지, 뭐 이재명이 아웃된 이후에 상황을 갖다가 노리고 있다든지, 아, 이런 세력들을 겨냥해서 경고의 의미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심에서 이제 유죄가 나와도, 일 심에서 유죄가 나와도, 아, 대법원까지는 나는 물러나지 않는다. 아, 이런 것을 지금 이제 공공연히 나오고 있어요. 얼마 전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죠. 전당대회 때 그래도 명색이 민주당 출신의 대통령이었던 문재인이가 전당대회 축하 메시지를 보냈는데, 자, 이 문재인이가 중-, 영상 축하 메시지를 하는 동안에, 자, 이 개딸들, 이재명 지지자들이 문재인을 비난하는, 야유를 하고 고성을 지르는 이런 그 모습들이 그대로 잡혔습니다. 충격적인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어, 어쨌든 간에 민주당의 전직 대표도 하고, 어, 민주당 출신의 민주당이 배태한 대-, 전직 대통령인데 그가 축하 메시지라는데 뭐 물러가라, 꺼져라, 고성을 지르고 야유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완전히 이제 민주당이 이재명의 당이 됐다, 개인 당이 됐다는 걸 보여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문재인의 그날 발언 내용을 보면 어떻게 보면 욕을 먹어도 싼 그런 발언들도 꽤 있었어요. 어느 편인지가 중요하지 않다, 다 품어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배타적 행태를 배격하는 이런 행태, 그러니까 이재명과 이재명 지지 세력을 비판하는 이런 그 발언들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뭐 역대 민주당 정부가 유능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결국 문재인 때문에, 문재인이 잘못해가지고 이재명이 지난번에 정권 대선에서 실패했다, 문재인 탓이 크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 개딸들, 뭐 이재명도 그렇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친문 세력들이 이재명을 저 고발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금까지 이제 이재명이 결국 이제 수사에서 그 드러나가지고 재판을 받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인데, 어, 나, 어, 영상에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완전히 그 내로남불로 들렸을 수가 있겠죠. 민-, 이재명 지지자들 입장에서 소리를 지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래도, 어, 어, 그렇게 막 노골적으로 전직 대통령에 대해서 그런 모습을 보였다는 건 당이 완전히 어, 이제 이재명 사당이 됐고 문재인에 대한 불신, 비난, 증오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득 찼다. 이렇게 본 상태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다 이제 하나하나 지금 보면은 민주당에서 문재인이 지워지는 이런 그 과정이다. 작업의 일환이다. 아, 이렇게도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뭐 최근에 또 하나 문재인에 대해서 저격수로 하나, 저격수 중에 하나였던 이언주, 이언주가 이 순위 밖에 있다가 완전히 그 이재명 지지 세력들이 개딸들이 몰표 작전을 해가지고 막판에 정봉주가 탈락하고 이언주가 오 위 내려 들어가서 최고위원이 되는 이런 그 일이 벌어졌습니다. 자, 이런 것들도 결국은 문재인 지우기, 문재인에 대한 증오, 복수, 뭐 이런 것들이 작업이 지금 어, 민주당 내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상당히 놀라운 일이죠. 어, 초반기는 일 위까지 했었는데 차츰차츰 빠지더니 문, 다른 사람도 아닌 문재인에 대해서 한때 어떤 저격수 노릇을 했던, 최근에 또 이제 민주당에 들어가더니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심한 이런 얘기를 하면서 표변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그런 자를 이재명 지지자들이 몰아가지고 어, 최고위원으로 만드는, 자, 이런 것들도, 이런 모습도 결국은 이 당은, 이 당에서 문재인은 완전히 지운다. 아, 이런 그, 에, 이 친명계들의 작업의 일환으로 어, 이렇게도 해석이 가능하다고 생각이 되고, 특히 이제 그 즈음에 정봉주가 그런 식으로 해서 얘기할 즈음에 또, 아, 이 김경수가 복권이 되고 이러면서 친문계들을, 저, 친명, 친문, 친문 측에서 어, 김경수가 하나의 구심점이 될 수 있다. 그다음에 이재명이 이제 아웃될 텐데 사법 리스크에서 그렇게 되면 대안이 있다. 뭐 이런 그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그 이제 문재인도 그 한 발언이 이 개딸들의 어떤 역린을 건드릴 수 있다고 봅니다. 가장 불안해하는 게, 자, 이재명이 사법 리스크고 그렇게 됐을 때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런 불안감인데, 마치 거기에 불을 붙이는 듯한 이런 식으로 해서 문재인이 메시지에서 비명계 품어라, 김경수가 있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들릴 수 있는 이런 발언하니까 비난을 하고 고송을 하고 야유를 하는 뭐 이런 모습들이 지금 나타났고, 이런 과정에서 이재명이가 압도적으로 일기 때보다도 더 높은 이런 그 지지를 받았죠. 투표율은 더 떨어졌는데 득표율은 더 높아진, 어떻게 보면 참 병든, 아, 이런 그 뭡니까 당시 결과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이제 이재명 지지자들만 남아있는 그런 정당이 됐다. 아, 그래서 차, 여기서 차츰차츰 문재인 세력들 친문들이 여기서 숨 쉴 수 있는 공간은 더 좁아졌다. 아, 이런 정당이 됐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고, 그러면서 빠르게 문재인 친문 이 세력들 청산 작업, 제거 작업이 빠르게 지금 진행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여기에 또 하나 정책적인 면에서 이제 진성준이가 이제 정책위 의장인데 요 내용이 아주 묘합니다. 어, 이 윤석열 정부의 재정 파탄 청문회를 하겠다. 그래서 교, 고개를 갸우뚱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요걸 하다 보면은 민주당 특히 이제 문재인 당시에, 문재인 당시에 이 재정 파탄, 국가 부채를 사백조를 늘려갖고 천조가 늘어났는데 거기에 문재인이 그 관련돼 있는 것입니다. 이건 문재인 세력도 부인을 못하고 있습니다. 그 뻔히 그 얘기가 나올 게 뻔한데 윤석열 정부의 재정 파탄 청문회를 열겠다 이래가지고 이게 결국은 윤석열 정부는 건드리지 못하고 문재인, 문재인을 건드리는, 문재인의 정책 파탄, 실패를 건드리는, 자, 이런 쪽으로 여기 좀 나갈 가능성이 대단히 큰데, 그거를 저, 이 진성준이나, 아, 민주당 세력이 모를 리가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윤석열 정부가 무슨 뭐 해외 나갈 때 뭐 해외 여행비를 얼마를 썼니 뭐 이런 자잘, 자잘한 것들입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실을 이제 이전할 때 예비비를 뭐 얼마를 더 썼니 이래가면서 거창하게 무슨 뭐 재정 파탄 청문회라고 하지만 사실 뭐 그런 걸 따지겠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뭐 부자 감세 뭐 이런 걸 따지겠다는 것인데, 사실 그 이 윤석열 정부는 이 재정적인 부분에서는 오히려 전체적으로 칭찬받을 일이 많죠. 상당히 그 어려운 국제 경기 속에서도, 아, 경제 환경 속에서도 이 재정을 그래도 나름대로 건실하게 이렇게 해왔고, 그것이 이제 조금 조금씩 오히려 그 이제 빛을 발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하다 보면은 윤석열 정부의 긍정적인 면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뭐 자, 자질구레한 뭐, 아, 그런 거 가지고, 어, 우리 해봐야 그 오히려 지금 저 이 문재인, 김정숙 이들의 문제점이 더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이, 아, 뭐니까 뭐 부자 감세, 부자 증세 이런 거 가지고 뭐 하겠다는 것인데, 이 부동산 세금, 이 부동산 세금을 갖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부동산 잡겠다고 했다가 부동산을 엄청나게 올려놓고 세금을 가지고 뭐 장난치지 이랬다 저랬다 한 게 문재인 정권인데, 그래가지고 국민들로부터 엄청나게 비판을 받고 결국은 세금을 걷어다가 퍼주게 해가지고 어, 나라 빚을 엄청나게 늘려놓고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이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해봤자 어떻게 보면 자기들, 자기들 발등 찍는 것이고, 어, 제살 깎아 먹기고, 어, 제 무덤 파는 것인데 왜 이런 걸 한다고 할까? 모를 리가 없을 텐데. 결국은 이제, 어, 지금의 민주당은, 어, 이재명의 민주당이고, 어, 문재인과 관계없다. 친문 세력과 관계없다. 이렇게, 어, 윤석열 정부 쪽도 뭘 좀 공격해볼까? 이런 걸 생각으로 하는 것 같은데 별로 이번에도 얻을 거는 저는 없을 것으로 보이고, 결국 문재인에 대해서, 어, 문재인 지우기 이 작업의 일환이다. 이렇게 충분히 볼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누가 봐도 결국 이제 문재인 때문에 정권을 빼앗겼다. 이재명이가 패배했다. 아, 하면서 그 원인 중에 하나로 문재인의 이 저 뭡니까 잘못된 재정 정책 이 부분도 짚고 넘어가면서, 아, 이재명의 민주당은 다르다. 아, 문재인과 다르다. 뭐 요걸 좀 보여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글쎄요. 어, 이제 친문계들은 더 바글바글 불불 끓을 수밖에 없는 아, 이런 것이고 완전히 이제 문재인을 지우려고 하는 것이구나. 뭐 이런, 이런 느낌으로 반발을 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은 전반적으로 숨 쉴 공간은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완전히 장악했다. 아, 이런 그 오만함, 아, 이런 것들로 해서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우기 작업이. 자, 이런 가운데 이제 아, 시월 달에 이재명이가 결국 이제 일 심 유죄를 받게 되면은 뭐 친명 세력들은 아, 이렇게 우리가 높은 지지를 받고 하기 때문에 뭐 설마 하니 지지도가 흔들릴까? 아, 영향을 받지 않을 거야. 특히 중도층의 영향은 별로 없을 거야. 뭐 이런 그 생각들을 하고 있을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 심에서 이제 이 공직선거 위증교사에서 유죄가 나오면은 중도층이 흔들릴 수밖에 없고, 말씀드렸듯이 요번에 뭐 투표율에서 팔십 퍼센트 넘는 구십 퍼센트 가까운 얻었다고 하지만 전체 투표율은 낮은 것이고 자기네끼리 그저 몰려가지고 아, 이재명을 밀어준 것이죠. 불안하니까 이렇게라도 해서 사법 리스크에서 유죄가 나와도 어, 이 좀 계속 어떻게 가겠다. 당대표직에서 물러나지 않겠다. 아, 이런 걸 보면 국민들이 그래도 계속 지지해주지 않을까? 이런 거 계산으로 해서 그냥 개딸들이 압도적으로 지지한 겁니다. 그거는 그 배경에는 불안감이 깔려 있는 것인데, 아, 그러나 이런 것 이렇게 되면은 중도층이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어, 법원에서 오랜 그 재판 과정을 거쳐서 중대한 혐의가 확인이 됐는데 흔들릴 수밖에 없고, 어, 이렇게 하다 보면 차츰차츰 빠져나갈 수밖에 없다 생각이 되기 때문에 뭐 이 이재명 세력들은 에, 김경수가 와도 별로 영향받을 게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그러나 그것이 그들 뜻대로, 아, 그렇게 되긴 어렵고, 결국 이제 이 좌파 내에서 뭐 김경수가 민주당에 들어오긴 어렵겠죠. 그다음에 문재인 지우기 작업, 청산 작업도 지금 이제 노골적으로 어, 이렇게 진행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뭐 친문 문재인 저격수했던 이언주를 갖다 이렇게 해서 끌어올리고 모든 것들이 딱 봐도 이건 완전히 이재명 개인당으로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이 진행이 되고 있다. 아, 그다음에 정책까지도, 어, 문재인의 가장 아킬레스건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을 오히려 들춰내는, 자, 이런 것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김경수가 민주당에 들어와서 무슨 뭐 불쏘시개 역할을 할 리는 없고, 일 심에서 유죄가 시월경에 나오게 되면은 김경수나 이 친문계는 그들 나름대로, 어, 좌파 진영에서 별도의 어떤 정치적인 도모할 가능성이 더 커졌고, 그래서 결국은 사법 리스크 이후에, 그러니까 유죄 이후에 좌파 진영은 빠르게 이제 분열될 수밖에 없고, 현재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는 중도층들이 자, 이재명에서 그 지지를 철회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범죄를 저지른 자에게 계속 지지를 해주고, 아, 그렇지 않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